애써서 배를 갈리려니까 힘들어요. 배는 신경 쓰지 말고. 자, 좋았어요. 여기에 통이 두 개가 있습니다. 큰 통하고 작은 통. 작은 통이 들어갈 수 있게 있어요. 그 다음에 작은 통 뚜껑도 있고 큰 통 뚜껑도 있어요. 자, 어떤 마술이냐면 주사위를 가지고 옆에 분한테 할게요. 제가 안 보고 있을 때 주사위 아무거나 위로 나가게끔 이렇게 위로 보이게끔 한 다음에 뚜껑을 닫아서 저를 주면 돼요. 알았죠?
네.
자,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하고 제가 안 보겠습니다.
네.
자, 남들이 이렇게 하면 본다고 생각하는데 진짜로 안 봐요. 자, 넣었어요?
네, 잠시만요.
그 다음에 뚜껑을 닫아서 주세요. 보다 내려놓으시면 돼요. 자, 내려놨습니까?
네. 네.
네, 좋습니다. 그러면 주사위가 보이나요? 뭐 어디 사방팔방 어디를 봐도 주사위는 보이진 않아요. 근데 주사위 자체를 거꾸로 집어넣는 거예요. 이렇게 완전히 못 보게 막는 거죠. 그리고 나서 뚜껑을 꽉 닫았어요. 뒤에도 안 보여요. 앞에도 안 보여요. 그리고 소리를 들어보는 거예요. 아, 알았어요. 주사위는 뭐가 들어가냐면 5가 들어가 있어요. 5. 맞는지 한번 볼까요? 자, 뚜껑을 열고 주사위 과연 5가 맞을까요? 아까 넣는 거 봤어요? 자, 뭐예요? 5 맞죠? 맞아요? 아, 5 맞았어요. 자, 어떻게 해서 주사위 숫자를 맞출 수 있을까요? 신기한 투시 마술이에요.